자, 오늘 우리 화목 난로 설치한 기념으로다가, 예? 돼지, 이거 완전 뭉툭이 돼지고기, 예? 지금 잔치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난로가 있으니까, 야, 이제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 야, 따뜻하다.
그
아, 이거 뭐, 씨, 어디서 뭐 멧돼지 잡아온 거냐, 이거?
아, 멧돼지 저기 순돌이가 멧돼지 잡아갖고 지금 어쩔 수 없이 동네 분들 나눠드리고.
야, 사냥해서 잡은, 응? 멧돼지 고기였네.
야, 뭐 여기 도시락 올려놓은 거 아니야?
그래, 오, 야, 잘 탄다. 오, 멋있어, 멋있어. 야,
따뜻하네.
야, 이거는 삼겹살이 아니고 참치회입니다, 참치회. 칼이 근데 참. 자, 예쁘다, 그치? 참치회처럼. 좋아.
깜짝깜짝 놀래.
응?
명아.
삼겹살 먹어. 아우, 저거.
어.
저거 이거 그냥 얇게 썰어서 두루치기나 이런 거나 해먹어.
고양이 좋아. 고양이.
구워도 돼?
어.
고양이 좋아.
왜 먹어 김치를? 탄다.
줘! 줘라고.
아, 나 싫어.
아니, 밑에만 굽는다고.
왜, 너.
나. 지금 이제 기름 있으니까 뭐,
이따. 그거 먹으라 그래.
그러니까.
좀 나오면. 김치 왜?
난 구워 먹는 게 좋아.
설거지 얘기한다니까, 지금.
응? 똑같지, 뭐. 그건.
괜찮아?
왜? 아무 상관없어.
아, 야, 왜 상추는 안 먹냐?
멀어서.
먹어, 이거. 저기 마늘도 있구만. 야, 마늘, 이거 안 먹어, 나.
마늘 먹으면 목 마를 것 같아.
야, 이거 괜찮은 거야. 좀 여기 저것만 좀 돼서 그거 괜찮아, 저것도. 골라서 먹어. 연해.
어?
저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어갖고 좀 저기 된 거야. 먹어. 아, 쌈 싸서.
나도 쌈 좀 주세요.
어. 옆에 놔, 그냥 놔둬.
나 이거 아니, 들었어.
어. 그래, 놔. 어이, 어. 거기서 쌈 싸 먹어. 여기 쌈 싸 먹어도 싫어야지. 아, 먹어.
내가 성이가 휴게소에서 뭐 먹자고?
우동, 핫바,
어?
핫바.
아니, 가면서 아침을 거기서 먹으자는 거 아니야?
휴게소.
휴게소에서.
응, 가는 길에.
그래? 휴게소에서 뭐 먹지? 뭐 많이 팔잖아, 이것도.
많이 팔지.
너는 뭐 먹고 싶냐, 휴게소에서? 어?
우동?
어, 평소에 못 먹는 거 먹어봐. 우동 괜찮지. 아유.
아유, 시원하다. 아우, 누가 더 힘들었다, 오늘.
고생했어요, 다들.
아유.
아, 오늘 딴 게 문제가 아니라 차 때문에 기운이 빠져갖고, 이씨. 아.
그 이벤트도 있다, 그지?
거기서부터 진짜 멘붕아, 멘붕. 그거를 못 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진짜. 그걸 우리가 못 뺄 거라고. 아, 그래서, 아이씨, 한 몇 분만에 빠지겠지.
나도.
아, 거기 그때 수도 안 나와서 수도가 뭐 터진데 그거 찾느라 그 파는 거래. 그거 그러니까 다들 봤던 거잖아, 그거를.
그래, 은박지 있네! 있네!
우리만 못 본 거지.
아, 근데 우린 몰랐지.
응. 엄마가 그 얘기를,
이렇게, 응, 이대로, 야. 아니, 내가 할게, 야. 어우, 잘 잡힌다. 내려놔, 내려놔. 야. 우리 여기다 지금 뭐 한다 그랬지?
만두!
아, 만든다 그랬지? 아, 맞아, 맞아.
여기 다 들어가면.
더? 내 소주 먹을 됐어. 아니, 딱 이거, 아, 이것도 많다.
빨리 마음 팔자 이제.
응, 그래, 닦아.
근데 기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아유, 아, 이제 이걸 버려갖고, 씨.
버린 게 아니라 이 기름으로는 못해. 기름도 별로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 이게 왜 이래? 야, 몰라, 만두 갖고.
왜 꺼?
아니, 넘칠 것 같아갖고, 씨. 만두 줘.
여기 건우 거예요?
나비 아니야?
나비다. 대장 왔다.
고기 줘, 나비. 나비 왜 나오겠어?
나비 여기서 내가
뻑뻑한 거 좀 줘.
줘, 뻑뻑한 거 줘. 나비야, 나비야, 일로 와. 와, 나비야. 와. 어, 줘. 여기 있네.
뭐 줘?
여기 있네.
여기 있던 고기 어디 갔죠?
어? 어?
고기?
네, 제 나비 이거 방금.
어, 나 그거 안 건드렸는데?
뭐를?
고기.
뭔 고기?
이거, 여기 이거 아니야?
아니 여기다. 아니요, 저 이거.
나비 안 올라왔어. 뭔 나비요.
어. 치즈가 먹었어, 치즈.
그거 안 건드려.
아, 치즈가.
치즈가 먹었, 오.
아.
얘가 먹었나 보다. 언제 올라왔어?
나비 치즈가 올라.
아, 치즈가 있었는데. 야, 쟤.
어, 꺼졌네.
다 안 먹으면 다음에 나중에 반댕이로 걸어.
족발 저거, 그거 두 개 있는 거, 족발 두 개 있거든? 내가 사는 거 하나, 네가 한 거 지금 냉동실로 옮겼어. 그 다음에 저, 시간 많을 때 저거 족발 한번 해 먹어보자고. 그냥 확 여기서 삶아갖고, 어? 내가 여기서 한참 한참 좀 삶아갖고, 니네 딱 올 때쯤에 딱, 어?
음.
먹을 수 있게. 좀 재료 좀 제대로 구입해갖고. 근데 뭐 넣어야 되지? 막. 근데 유튜브 보니까 뭐 콜라 넣는 도 있고, 뭐 간장.
삶을 때?
내가 볼 때 그냥 집에 있는 거 간장에 그냥, 어?
간장게 비슷한 것들을 향만 나게 괜찮아.
그런 건 네가 사와야지. 내가 시키고 사러 어디로 가.
삶는데. 아니 그거 너가 팔잖아. 그 저 보쌈 해놓은 것처럼 그런 거.
그래?
응. 거기에 간장만 좀 넣고 좀 약간 까무잡잡하게만 하면 돼.
그래, 좀. 쌍화차 넣으면 돼.
아, 쌍화탕.
아니, 쌍화탕.
맞아 맞아.
어.
쌍화탕 넣어도 된다.
저, 진간장 넣고, 쌍화탕 넣고,
맞아. 응. 맞아. 그것만 해도 돼.
파 좀 많이 넣고, 응? 끓일 때. 끓일 때.
저 다리 두 개 있으니까는 야, 그거 뭐 털도 야, 배 그거 어떻게 해놓은 거야? 털 여기 털이 그냥 코에.
털도 있다고?
예? 흙도 있어. 야, 불 그냥 꺼든지 줄여든지 거면 완전 줄여. 불.
다 땄어.
완전 줄여, 완전. 아, 연하게. 그러면 내가 이거 잡으면 회 먹었어?
회도 먹고 구이.
두 마리 잡으면 구이. 아니, 설마 4시간인데 두 마리는 잡겠지. 건우가 한 마리 잡을 것 같아, 내가 볼때.
난 장담을 못 하겠어요. 난 목표가 한 마리야.
내가 잡게.
어, 나비야.
이것저것.
그게 뭐 안 잡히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야. 안 잡히면 안 잡히는 거야. 뭐 안 잡힌다고 뭐 찡찡대거나 투덜대거나 뭐 이러는 거야. 그리고
그럼 너 몇 시간 해야 된다? 한 시간만 했어?
아니 잡을 때까지. 그리고 그 뭐지?
세 마리 잡으면 퇴장이야.
이거 그거 뭐지? 안 잡히면 다른 구멍 빈 구멍도 가보고 빈 구멍도 가보고 계속 자리 옮기면서 막 하는 거지.
문제는 빈 구멍이 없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시간만.
주말엔 좀 힘들지.
빈 구멍 없어. 그 자리에서 계속 해야 돼.
아이씨, 뭐 먹을 게 없어? 뭐 먹어야 되나?
라면 먹어, 오빠. 라면 먹고 싶다며.
아이씨, 라면도 뭐, 뭐 건져 먹을 게 없어? 아이씨, 얘나 좀 먹어도 다 익었겠지?
아,
오, 야, 오, 괜찮은데? 완전?
맛이 확 뭐가 있지 않을까? 배부른 상태에서.
그날 먹었어야 돼. 통해갖고.
쫄깃쫄깃하지. 지금 좀 더 말랐으니까.
이게 무슨 맛이지?
맥맛. 멸치.
좀 설명이 안 되네, 뭐. 뭔 맛이냐, 이게? 진짜 미꾸리 구워 먹은 것 같아.
좀 큰 멸치 맛. 아, 김치 맵다. 기름 다 빠져 그냥 그러면.
우리의 오늘 설치한 화목난로. 와, 우리 치즈가 어? 따뜻해갖고 일로 왔네.